오늘 본문은 첫 번째 환상인 말을 탄 자들의 환상, 이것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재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또 두 번째 환상인 네 뿔과 네 대장장이 환상을 통해서는 열방에 대한 심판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7절을 보면은 다리우스 왕 2년 11째 달 곧 스발월 24날에 주님께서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스가랴 예언자에게 말씀하셨다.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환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준 시기는 다리오 왕 2년 11월 24일이다. 이날은 대략 기원전 519년 2월 정도라 이렇게 학자들은 봅니다. 이때가 언제쯤인가 하면은 예루살렘이 함락당하고 예루살렘 성전이 다 파괴되었죠. 그리고 나서 약 한 70년 정도가 지난 시기였고, 그래서 약속하신 대로 페르시아에서 이제 돌아와 가지고 예루살렘에서 성전을 재건하고자 하는 그런 공사가 진행하다가 중단되었죠. 그리고 다시 이제 진행하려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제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 그들을 위로하시고 또 격려하시고 또 그들이 오랫동안 중단하였던 이 성전 재건축을 다시금 재개하도록 이 학개 선지자뿐만 아니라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죠. 이 스가랴 선지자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8번의 여러 환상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오늘은 첫 번째, 두 번째 환상입니다. 8절 보면 지난밤에 내가 환상을 보니 붉은 말을 탄 사람 하나가 골짜기에 있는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고 그 사람 뒤에는 붉은 말들과 밤색 말들과 흰 말들이 서 있었다. 그래서 내가 물었다. 천사님, 이 말들은 무엇입니까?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였다. 이 말들이 무엇을 하는지 내가 너에게 보여주겠다. 그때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는 그 사람이 말하였다. 이 말들은 주님께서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땅을 살펴보라고 보내신 말들이다. 이 스가랴 선지자는 밤 환상 중에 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서 있는데 그 뒤에 여러 말들이 있고 그 말을 탄 사람들을 보게 되죠. 그래서 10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두루 땅에 두루 다니도록 보낸 자들이라고 또 천사라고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죠. 그래서 이 붉은 말을 탄 사람은 이 스가랴에게 말하고 있는 천사와는 다른 천사죠. 10절에 보면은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자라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 11절에서는 화석류 나무에 선 여호와의 사자다. 또 12절에서도 여호와의 사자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을 보면 이 붉은 말을 탄 사람은 여호와의 사자, 곧 메시아께서 이렇게 현현하신 것으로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이 8절에서 10절 이 말을 탄 환상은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 이제 지난달에 본 것처럼 6장에도 나오는 그러한 것과 연결이 되죠. 그러니까 이 요한계시록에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구약의 말씀들을 그대로 활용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이 말탄 자들은 무엇을 말하는가? 이 세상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을 우리가 요한계시록에서도 연결되는 것처럼 심판을 집행하는 역할을 하는 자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11절에 보면 그리고 말에 탄 사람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서 있는 주님의 천사에게 보고하죠. 우리가 이 땅을 두루 다니며 살펴보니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였습니다. 이 말들을 탄 자들이 이 여호와의 사자에게 보고하죠. 보고의 내용이 무엇인가? 이 땅의 모든 것을 다녀보니까 모든 민족이 평안하고 조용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때는 페르시아 제국이 바벨론 제국을 멸망시키고 그래서 페르시아 제국이 이 정권을 잡고 그래서 여러 그 민족들을 그 반란을 진압해서 더 이상 많은 민족들이 페르시아 제국에게 저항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을 반영하고 있어요. 근데 이러한 보고는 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처럼 이스라엘을, 즉 유다 언약 백성들을 다시금 이방 민족들의 압제로부터 돌아와서 예루살렘을 회복하고 재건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이게 할 것이다 라고 했던 이 예언이 오히려 이 제국이 다시 힘을 얻고 혼란한 틈을 타서는 오히려 이제 좀 그럴 기회가 있을 수 있는데, 이 제국을 힘을 얻고 또 이 제국이 평안해지면은 그러기가 더 어렵겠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하신 언약이 이렇게 제국이 평안하고 조용하면 드디어 이런 예언의 성취가 일어나겠는가, 일어날 조짐이 보이지 않는다, 이런 의미로 지금 보고를 한 겁니다. 그래서 12절로 연결돼요. 주님의 천사가 주님께 아뢰입니다. 만군의 주님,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의 성읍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으시겠습니까? 주님께서 그들에게 진노하신 지 벌써 70년이나 되었습니다. 70년이나 되었는데 이 제국이 여전히 힘을 갖고 비록 제국의 그 정권은 바뀌었지만 여전히 힘이 있어서 이제 예루살렘의 그 재건이 일어날 일이 더 요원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때 13절에 주님께서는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좋은 말로 위로를 하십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 천사에게 위로해 준 말을 이제는 그 천사가 이 스가랴 선지자에게 다시 전달해 주는 거죠. 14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일러 주었다. 너는 외쳐라. 만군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예루살렘과 시온을 몹시 사랑한다. 그러나 안일한 생활을 즐기는 이방 나라들에게는 크게 화가 난다. 나도 내 백성에게는 함부로 화를 내지 않는데 이방 나라들은 내 백성을 내가 벌주는 것보다 더 심하게 괴롭힌다. 그러므로 나 주가 이렇게 선언한다. 나는 예루살렘을 불쌍히 여기는 심정으로 이 도성에 돌아왔다. 그 가운데 내 집을 다시 세우겠다. 예루살렘 위에 측량줄을 다시 긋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너는 또 외쳐라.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네 성읍마다 좋은 것들로 다시 풍성하게 될 것이다. 나 주가 다시 한번 시온을 위로하겠다. 예루살렘은 다시 내가 택한 내 도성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탄 자들을 보내서 온 땅을 두루 살피게 하신 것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통치하고 계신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 페르시아 제국이 새로운 신흥 제국으로 패권을 장악하고 그래서 여러 열방들이 조용하고 평안해서 이제 그 반란들이 제압돼서 그들이 주인인 것 같지만 그러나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분은 세상의 주님이시요 여호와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통치하시고 섭리하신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럼에도 이 70년이 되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바벨론이 망했지만 이 페르시아가 패권 장악하고 있는 가운데 이스라엘의 회복, 예루살렘 성전의 회복이 일어날 그러한 조짐이 전혀 보이지 않기 때문에 이런 안타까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 천사에게 말씀하시고 그 천사를 통해서 다시 스가랴 선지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스가랴 선지자는 그 환상을 통해서 성전 재건을 시작했다가 중단한 사람들에게 다시금 그 성전을 마무리할 것을 촉구하며 위로의 말씀으로 주시는 게 이 첫 번째 환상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첫 번째 내용을 보면 14절 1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시온을 위해서 크게 질투한다. 그러니까 몹시 사랑한다라고 하는데 이건 사실은 질투한다라는 표현이에요. 누구를 질투합니까? 이방 제국들을 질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투는 그 질투를 야기시킨 자에게는 재앙을 동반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에게 질투하시고 진노하시는 이유는 두 가지죠. 그들이 안일한 상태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방 민족이 이스라엘을 과도하게 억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도 이스라엘 언약 백성이 죄를 범해서 그들을 징계하시고 화를 내셔서 그들을 채찍을 드시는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함부로 화를 내지 않으시고 인애와 긍휼과 오래 참으심으로 대하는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기 위해 사용한 이방인들이 오히려 그 도를 넘어서서 과도하게 그 백성들을 억압하고 압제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질투가 그 이방 제국에 대해서 하나님의 진노로 쏟아진다라는 것을 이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더 나아가서는 16절, 17절에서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과 이 시온의 미래에 하나님이 긍휼과 자비로 돌아오셔서 그들을 다시금 그 성전에 측량줄을 세워서 건축을 다시 이루게 하겠다, 이 말씀을 지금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총이 이 예루살렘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향해서 얼마나 그 사랑이 그치지 않고 넘쳐나는가, 그러한 모습을 이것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비록 그들이 죄를 범하여서 그들을 심판하시고 징계하시지만 그들 가운데 참된 언약 백성들을 여전히 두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역사를 계속해 나가십니다. 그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고 또 믿음이 있다, 주여 주여 하지만 그러나 모든 사람들이 다 참된 언약 백성들은 아닙니다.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섞여 있어서 그래서 필연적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외부적인 공격이 있고 또 내부적으로도 분열이 있었던 것처럼 이런 싸움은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거예요. 그러나 그것을 견디고 이기고 또 옳은 길을 주의 말씀을 따라서 걸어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역사 속에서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고 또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신다라는 것을 앞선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시고 또 그 보여주신 말씀을 들려주심으로 그 길을 가고 있는 언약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것이죠. 우리에게 벌어지는 이 역사의 모습도 이와 비슷하게 흐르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환상이 18절부터 21절에 이어지죠. 여기서는 네 뿔과 네 대장장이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여기서는 열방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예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환상과 동일하게 스가랴 선지자는 그에게 말하는 천사에게 질문을 하죠. 이게 무슨 뿔입니까? 이런 질문을 하면서 또 그 천사로부터 대답을 듣는 형식으로 이 메시지가 전개가 되죠. 18절에 보면 내가 고개를 들어서 보니 뿔 4개가 내 앞에 나타났다. 나는 내게 말하는 천사에게 물었다. 이것은 무슨 뿔들입니까? 그가 나에게 대답하였다. 이것들은 유다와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어버린 뿔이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흩어버리셨죠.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서 언약 백성이지만 하나님께서 징계의 손을 높이 드셔서 그들을 파괴하고 멸망시키고 죽이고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게 하고 참담한 그런 삶을 겪게 하십니다. 그런데 70년이 지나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말씀하시는데 이 둘째 환상은 스가랴가 먼저 네 개의 뿔을 보죠. 이 네 개의 뿔은 이스라엘, 예루살렘 이들을 흩어버린 이방 민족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라는 건 동서남북 사방이잖아요. 그리고 땅의 모든 민족들의 힘과 세력을 의미하는데 이렇게 흩어버린 이 뿔들을 이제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이 뿔들은 늘 대개 종말론적인 심판의 대상인 민족들과 연관되는데 이 다니엘 7장에서도 열 뿔이 나오고 작은 뿔 가진 짐승이 나오고 8장에 뿔 가진 수정소 예언이 나오죠. 이게 이제 계시록 우리가 12장에서도 열 뿔 가진 용, 그리고 13장에서 열 뿔 가진 짐승, 또 17장에서 열 뿔 가진 짐승으로 상징화된 여러 민족들, 이것과 이제 사실은 연관돼 있는 거예요. 20절에 보면 그때 주님께서 나에게 대장장이 4명을 보여주시죠. 그래서 여쭙니다. 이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려고 온 사람들입니까? 그때 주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대답하죠. 이 뿔 넷은 유다 사람들을 뿔뿔이 흩어지게 해서 유다 사람이 감히 머리도 쳐들지 못하게 만든 나라들이다. 하지만 그러나 대장장이 넷은 곧 유다 땅을 뿔로 들이받아 백성을 흩어버린 그 이방 나라들을 떨게 하고 그 이방 나라들의 뿔을 꺾으려고 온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 네 뿔에 이어서 네 명의 대장장이를 보여주시는데 이 네 뿔이 이스라엘 언약 백성들을 흩어버렸다고 한다면 그 뿔을 이제 큰 망치로 쳐서 다듬어 버리는 그런 대장장이들, 그 대장장이를 하나님께서 보내신다라는 것이죠.
네 대장장이니까 역시 그들의 활동 범위가 땅의 모든 민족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고 또 그 대장장이들이 하는 일은 그 뿔을 꺾어버리는 거죠. 다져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이 대장장이를 통해서 그 이방 민족들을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 대장장이를 통해서 이 네 뿔을 떨어뜨리는 이유가, 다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 대한 약속을, 언약을 지키시겠다라는 것이죠. 이 두 환상을 통해서 우리는 먼저 주목해야 할 것이 이 포로를 겪고 나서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셔서 그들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인애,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 그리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그대로 드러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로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간과하면 안 돼요. 왜 이들이 이런 심판을 당합니까? 이스라엘 언약 백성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면서 전혀 엉뚱한 일을 하고 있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점에서 보면 우리도 교회 일을 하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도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게 폐를 끼치는 그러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징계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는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징계가 끝은 아닌 것이죠. 하나님은 그 징계를 통해서도 70년 후에 그 징계를 씻어버리고 정화하고 온전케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70년 후에 약속하신 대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이 참된 언약 백성들을 회복의 길로 이끌어 가신다라는 것을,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사랑을 결코 잊지 않으신다. 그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 페르시아 제국이 당시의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가장 강력한 나라이지만 지금도 그렇죠. 이 세계 패권, 이제는 뭐 패권 국가가 없어지고 있는데 아무튼 세상에 그 권력과 힘을 가진 사람들이 주인인 것처럼 떵떵거리지만 결국 무너지고 또 사라지고 또 심판을 당하게 되고 없어집니다. 오직 남는 것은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만이 약속하신 대로 성취되도록 역사는 흘러가고 있죠. 그것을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세상에 대한 실제적인 통치자로서 일하시고 계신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때때로 우리가 겪는 어려움, 고난, 슬픔, 고통, 여러 가지 삶의 그 환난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이 섭리하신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되겠죠. 더 나아가서 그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뢰하는 하나님을 우리가 시시때때로 의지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법도를 따라서 순종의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의 그 위로, 하나님의 그 약속의 성취를 실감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은혜의 역사를 우리가 다 함께 맛보고 또 그 높으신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우리를 향하신 그 무한하신 사랑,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푸시고 또 언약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셔서 우리를 더욱더 온전하고 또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름답게 빚어가시는 그 하나님을 찬송하며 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